학생님이 코니치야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TL 아시르.
왔다 왔다. 기다렸다. 기다렸거든. 와, 안돼. 오늘 잡은 거 배 떴습니다.
추우님이 안돼 형님 고생하셨습니다. 물결표 저녁은 드셨나요?
이거 두 판. 이거 두 판.
추우님이 5701만 되어도 됩니다. 그람은 안돼님이 타감님 반갑습니다. 추우님이 때깔 좋구만.
형님들 맛있게 먹겠습니다.
fishing을 안 해갖고 고기가 탱글탱글하네.
fishing 말도 맛있네. 내가 저 잘생겨 보이는.
더 신컨.
형님들 다들 어서 오십시오. 아, 오늘 저기 늦게 온 이유가 있어요. 이제 원래 딴 쪽을 갈라다가 못 가고 이제 일로 왔어요. 나와형 어서 오고요. 지금 돌아치는 바람인데 여기 바람을 좀 막아줘요. 아, 아니네. 바람 풍향기, 요 자동 풍향기 보이시죠?
님이 신컨은 갈도를 몰라.
갈도를 몰라. 난 갈피를 못 잡겠다. 그래.
오라오라.
와님이 그래서 머시문화.
이제 왔다니까.
오라오라.
TL 아시르 헤어 대표님이 봉다리는 먹고.
자동 풍향기.
Come on.
타락한 감생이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. 딸기오빠님이 터진다는 건 문제가 있다는 거 개또 키우.
왔다 왔다.
세상을 바꿀 멋진 순간 모두 다 함께 즐겨봐.
이번에 안 터진다.
멋진 하루 만들어봐.
블루리님이 내건 안 고맙나.
혼자서는 힘들다고 느낄 때 너의 곁엔 우리가 있어.
볼 스미스님이 왔다. 딸기오빠님이 왔다. 양아님이 왔다. 타락한 감생이님이 고시 붙었다.
새로운 도전 힘껏 날아.
딸기오빠님이 나이스 연타.
끝까지 포기하지 마라.
수훈님이 히트. 딸기오빠님이 왔다 좋다. 개피님이 죽어라.
오라오라 오라 더 신컨 세상을 바꿀 멋진 순간 모두 다 함께 즐겨봐.
콩콩님이 아나 오늘 머시 느낌 짱. 타락한 감생이님이 나이스 키키키키키키. 딸기오빠님이 콩콩님 키키키키키키키.
멋진 하루 만들어봐.
타락한 감생이님이 사자 중반은 될 듯. 추운님이 혹돔이면 죽인다. 딸기오빠님이 높이가.
그냥
꿈꾸며 앞으로 달려가자 저 하늘로. 서로 믿고 함께해. 우리는 함께 이길 수 있어. 오라오라 더 신컨 세상을 바꿀 멋진 순간 모두 다 함께 즐겨봐.
왔어 왔어.
멋진 하루 만들어봐.
야화님이 님이 오늘 왜 그래? 정훈이 아빠님이 눈별님이 좋구만.
오라오라 오라 The 신컨 세상을 바꿀 멋진 순간 모두 다 함께 즐겨봐. 멋진 하루 만들어봐. 아, 멋진 하루 만들어봐.
다대포감성일러님이 오.
여가 있어, 여가.
어둠별님이 크다. 한초님이 진짜 와 저라노. 월아님이 꾹꾹한다잉. 개핑님이 115 확정이구만. 추우님이 555. 타락한 감생이님이 이야 풍떼기 가자. 도 0번 자리. 조과는 감성돔 4.3 수중입니다. 다대포감성
그래갖고 모래 한 번 더 나가면 되나? 왔다, 왔다. 와, 글로 가면 안 된다.
아닌 것 같은데, 아닌 것 같은데,
와, 태집이다. 아,
추우님이
이건 아닌 것 같은데.
조금 힘든 부분이 지속적으로 이제 캐스팅 멀리하고 밑밥 멀리 주고 막 이러니까.
오라오라. 오라오라.
Come on.
학생님이 코니치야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TL 아시르 헤어 대표님이 마안도 감시 양식장이가.
왔다, 왔다. 기다렸다. 기다렸거든. 와, 안 돼.
아님이 곤방화.
아, 안 돼, 안 돼.
아닌 것 같은데, 아닌 것 같은데, 이건 아닌 것 같은데.
월아님이 좋은 영상 보는 내가 감사하지.